안녕하세요. The Little Prince 어린 왕자 영어원서 완독 Chapter twenty-six 두 번째 시간입니다. What does this mean? 이게 무슨 뜻이지? I demanded. 나는 다그쳐 물었습니다. Why are you talking with the snakes? 왜 너는 뱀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니? I had loosened the golden muffler. 나는 금빛 목도리를 느슨하게 풀어주었습니다. That he always wore. 그가 항상 두르고 있던 금빛 목, 목도리를 느슨하게 풀어주었습니다. 여기서 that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앞에 있는 the golden muffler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wear는 wear, 입다의 과거인데요. 이 wear는 우리 몸에 부착하는 건 전부 wear로 갑니다. 옷을 입다, 신발을 신다, 모자를 쓰다, 목도리를 두르다 전부 다 wear라고 표현합니다. I had moistened his temples. 나는 그의 관자놀이를 물로 적셔주었습니다. 밑에 그림을 보시면 관자놀이는 눈과 귀 사이에 맥박이 뛰는 그 지점을 temple, 관자놀이라고 합니다. And 그리고 I had given some water. 나는 그에게, 어린 왕자에게 약간의 물을 주었습니다. To drink, 마실 물을 주었습니다. 이때 to drink는 to 부정사로 형용사 역할을 해서 앞에 있는 some water를 가리킵니다. 명사를 가리킵니다. 수식합니다. And now, 그리고 이제 I did not dare ask him. 나는 어린 왕자에게 감히 물어볼 수 없었습니다. Any more questions. 더 이상의 질문을 감히 물어볼 수 없었습니다. He looked at me very gravely. 어린 왕자는 나를 매우 진지하게, 심각하게 쳐다보았습니다. And 그리고 put his arms around my neck. 그의 두 팔을 내 목에 꼭 껴안았습니다. 둘렀습니다. 예, 여기서 put his arm around는 팔을 두르다 이런 뜻입니다. 내 목에 팔을 둘렀다는 말은 목을 끌어안았다는 얘기입니다. I felt his heart beating. 나는 어린 왕자의 심장이 뛰는 것을 느꼈습니다. Like the heart of dying bird. 죽어가는 새의 심장처럼. Shot with someone's rifle. 누군가의 소총에 맞은 죽어가는 새의 심장처럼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shot는 과거 분사로 shot, shot, shot 그래서 과거 분사 똑같이 변형이 되고요. 그래서 shot은 총에 맞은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bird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여기 dying bird와 shot 사이에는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가 생략이 되어 있죠. A dying bird that was, that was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Shot with someone's rifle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누군가의 총에 맞은 죽어가는 새라는 뜻이죠. I'm glad, 나는 기뻐. That you have found, 당신이 찾아내서 what was the matter, 무슨 문제가 있었는지, 당신의 당신 그 비행기의 엔진에 무슨 문제가 있었는지. 여기서 that는 접속사고요. What는 의문사인 무엇이라고 해도 되고요. 당신의 엔진에 문제가 있는 것을 찾아내서 기뻐 해도 됩니다. 것을 해도 다 의미는 통하게 했습니다. He said, 어린 왕자가 말했습니다. Now, 이제 you can go back home. 당신은 집에 갈 수 있겠네. How do you know about that? 어떻게 그걸 알고 있니? I was just coming to tell him. 나는 막 오고 있었습니다. To tell him. 어린 왕자에게 말해주려고. That my work had been successful. 내 일이 성공적이었다는 것을, 내 일이라는 것은 비행기 엔진을 고치는 일이 성공했다는 것을 어린 왕자에게 말해주려고 막 오는 중이었습니다. Beyond anything. 어떤 것을 뛰어넘어 that I had dared to hope. 내가 감히 희망할 수 있는 어떤 것을 뛰어넘어서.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 예, 여기서 was just coming, 막 오고 있었습니다. 이 말은 과거 진행이 되겠죠. 과거에 뭐뭐하는 중이었다 이런 뜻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 문장에 that는 접속사고요. 그리고 여기 that는 예, 관계사로 anything을 가리킵니다. 수식합니다. 그리고 이 말은 내 감히 내 희망을 뛰어넘는 것, 내 희망을 감히 뛰어넘는 것, 이 말은 무슨냐면 희망조차 갖지 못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made no answer. 어린 왕자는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To my question. 내 질문에 대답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but he added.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어린 왕자 뭐라고 했냐면 I too, 나도 am going back home today. 나도 오늘 집에 돌아갈 거야. 네, 여기 보시면 am going, be going, be ing, 예, 현재 진행형이고요. 뭐뭐하는 중이다. 그리고 현재 진행형은 가까운 미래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나 오늘 집에 돌아갈 거야, 돌아갈 예정이야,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Then, 그리고 나서 sadly, 슬프게 It's much farther. 그건 훨씬 더 멀어. It is much more difficult. 그건 훨씬 더 어려워. 그것이 뭘까요? 네, 앞에 나온 going back home, 집에 돌아가는 것이죠. 어린 왕자가 집에 돌아가는 게 훨씬 더 멀고 훨씬 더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much farther 보시면 much, far, even, still, a lot 이런 강조어인데요. 비교급을 강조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뜻은 훨씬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I realized clear. 나는 분명히 알았습니다. That something extraordinary was happening. That, that은 여기서 접속사고요. Something extraordinary, 심상치 않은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심상치 않은, 뭔가 그 평범하지 않은 어떤 일이. 그래서 extraordinary는 형용사인데요. Something을 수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에, thing으로 끝나는 단어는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을 합니다. 예를 들면 something special, 특별한 것, 이런 게, 이런 일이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I holding him close. 나는 어린 왕자를 꼭 껴안았습니다. 꼭 껴안았습니다. In arm, 팔로 꼭 껴안았습니다. As if he were a little child. 마치 어린 왕자가 어린 아이인 것처럼 꼭 껴안아 주었습니다. 여기서 as if는 다음에 were가 왔죠. 네, as if 가정법 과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죠. 그래서 as if는 다음에 도, 과거 동사가 옵니다. 이거를 과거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가정법이기 때문에 현재로 해석하셔야 됩니다. 마치 어린아이인 것처럼. Yet, 그러나 it seemed to me, 나에게는 보였습니다. That he was rushing headlong. 어린 왕자죠. He, 어린 왕자가 성급하게 뛰어드는 것처럼 나에게 보였습니다. Toward an abyss. 심연을 향해서, 심연이란 건 깊은, 깊은 밑바닥이죠. 심연을 향해서 급하게 나에게, 성급하게 나에게 뛰어드는 것처럼 나에게 보였습니다. From which I could nothing. 그래서 which는 abyss입니다. 심연으로부터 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To restrain him. 어린 왕자를 저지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it는 가주어고요. That 이하는 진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that 이하가 나에게는 느껴졌습니다. 보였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그리고 from which 보시면 이걸 풀었으면은 and which가 the abyss입니다. 그래서 from and from the abyss로 풀어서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명사 an abyss 다음에 전치사 from 그 다음에 which가 나왔죠. 이 which는 앞에 명사 the an abyss를 가리키고요. 전치사 which에서 which의 그 앞에 명사를 대입을 해서 해석하면 쉽습니다. 다시 한번 복습하면 an abyss from which를 an abyss and from the abyss가 되겠죠. 관계대명사는 접속어와 대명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and the abyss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n abyss from the abyss, abyss, 심연, 그리고 그 심연으로부터 이렇게 풀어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His look was very seriously serious. 어린 왕자의 그 얼굴 표정은 매우 심각해 보였습니다. Like someone lost. 누군가가 길을 잃은 것처럼 far away, 저 먼 곳에서 길을 잃은 것처럼. I have your sheep. 나는 당신이 그려준 양을 갖고 있어. 양의 그림을 갖고 있어. And 그리고 I have the sheep's box. 나는 그 양이 들어가, 들어갈 수 있는 상자를 갖고 있지. And I have the muzzle. 그리고 나는 입마개를 갖고 있지. 양의 입마개를 갖고 있어. 그래서 like는 뭐뭐처럼이란 뜻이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